할렐루야. 오늘은 거룩하고 복된 부활 주일입니다. 우리 모두 이 부활의 날을 기념하고 주님을 찬양하고 온전히 부활되신 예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의 이 부활의 말씀, 신약 성경 고린도전서 15장 12절로부터 22절에 있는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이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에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지 못하셨으면 우리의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거하였음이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사는 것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시지 아니하셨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사는 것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사신 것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신 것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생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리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의 이 말씀을 통해서 같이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오늘의 말씀 고린도전서 15장 12절로부터 22절에 있는 말씀, 죽은 사람의 부활. 이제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잠시 말씀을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은 부활에 관한 바울의 힘있는 가르침의 말씀입니다. 바울은 성도들에게 죽음 이후의 일에 대해 아주 구체적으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부활할 때에 새롭고 신령한 몸이 순식간에 홀연히 생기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얼마나 흥분되고 기대되는 일인가요? 이 세상에서 우리의 몸은 죄 때문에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몸은 늙고 병들고 약해집니다. 그리고 마침내 기력이 쇠진하여 죽음을 맞게 되지요. 하지만 부활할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롭고 신령한 부활의 몸을 주십니다. 이 부활의 몸은 전혀 늙거나 지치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프거나 병들 때마다 하나님께서 언젠가 우리에게 주실 새롭고 신령한 부활의 몸을 우리는 소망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새로운 부활의 몸을 주셔서 자신과 함께 영원히 천국에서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초대하신 하나님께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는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같이 은혜를 받고자 하는 말씀은 부활의 확증, 부활의 확증에 대해서입니다. 오늘의 요절 말씀은 22절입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아멘. 오늘날 교회들에서 십자가 사역은 강조로만 그치는 경향이 많이 있어요. 물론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진리 중에 하나입니다. 십자가 사건이 없었다면 우리의 죄 사함도 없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렇게 중요한 십자가 죽음도 또한 부활이 없었다면 진정한 구원 사역의 성취가 될 수가 없습니다.
부활은 십자가의 사역을 온전케 하는 중요한 사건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더불어 그의 부활을 믿지 않는다면 그것은 예수님을 구주로 인정하지 않는 것이며 기독교의 신앙 전체를 부정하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로마서 10장 9절에 그렇게 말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성도들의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 예수님의 부활이 가져다 준 그 확증을 상고하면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사도행전 5장 30절로부터 32절에 있는 말씀을 참고하면은 첫째, 구조되심의 확증. 구조되심의 확증. 그래서 의롭다고 인정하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은 인류의 구원을 이루는 양대 산맥과도 같은 사건이에요. 십자가의 죽음이 인류의 죄를 대신해서 대가를 지불한 희생이었다고 한다면 예수님의 부활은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의롭다고 인정하시는 사건이라 이 말씀입니다. 로마서 4장 25절에 하나님은 의로운 분이시며 죄와는 전혀 관계가 없으시므로 죄인의 모습으로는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모든 성도를 의롭다고 인정하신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의롭다고 인정하셨다는 의미의 말씀입니다. 만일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의로움은 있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우리로 의롭다고 함을 얻게 하셨으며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에 의지하여 담대하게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또한 두 번, 사망의 종노릇에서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성도가 사망의 종노릇에서 해방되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6장 17절부터 19절에 있는 말씀. 온 인류를 사망으로 몰아넣은 사단은 예수님조차도 사망 가운데 있게 하려 하였으나 예수님은 사망에 매이지 않으셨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사망을 물리치신 것은 예수님 안에 거하는 모든 성도는 더 이상 사단의 사망 권세에 사로잡혀 종노릇을 하지 않아도 되며 구원을 얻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안에 거하는 성도들은 더 이상 사단의 종이 아닙니다. 사망에 얽매여 있지도 않습니다. 성도들은 구원을 얻었습니다. 생명 안에서 자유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사 생명을 주신 부활의 주님을 이래서 우리는 찬양을 해야 합니다. 자, 큰 두 번째, 영생의 확증. 요한복음 6장 39절로부터 40절. 마지막 날에 다시 살게 되었다 이 말씀입니다. 성도들은 부활하신 예수님 안에서 생명을 얻었지만요, 그것이 가시적으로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사실상 성도들이 잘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비록 현세를 살아가는 동안은 불신자나 성도가 서로 별 차이가 없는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마지막 날이 되면 불신자와 성도 사이의 차이가 확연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성도들은 마지막 때에 이르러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면 불신자들도 분명하게 인지할 수 있는 영원한 생명의 축복을 누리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비록 육신의 연약함이라는 제한 속에서 사는 까닭에 때로는 그것이 분명하게 느껴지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마지막 때가 되면 성도들은 더 할 수 없는 축복인 영원하고 완전한 생명을 소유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영광의 몸으로 변화가 됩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이 성도들에게 가져다 준 영생의 확증에 대한 또 다른 표현은 성도들이 마지막 날에 영광의 몸으로 변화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죽으면 육신은 썩어서 흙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무덤에서 부활하셔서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되신 것처럼 흙으로 돌아간 성도들의 몸이라 할지라도 그리스도의 재림 때에 홀연히 변화하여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처럼 영광스럽게 변화될 것이라고 빌립보서 3장 21절에 그렇게 분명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몸은 더 이상 고통도 질병도 없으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거하였던 문이 닫힌 방 안에 그냥 들어오셨던 것처럼 공간의 제약도 받지 않을 것이라고 요한복음 20장 19절부터 26절에 보면은 확증이 됩니다. 비록 지금은 우리가 그 영광스러운 몸에 대해서 제한된 지식밖에 없다고 할지라도 분명한 것은 그 몸은 현재 우리 몸과는 족히 비교할 수 없는 것이라는 사실이에요.
성도들은 세상을 바라보지 말고 예수님의 부활이 보증하여 주신 영광스러운 형체를 기대하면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신앙의 확증. 사도행전 17장 3절을 한번 우리는 다시 돌아봐야 됩니다. 믿음의 증거가 되는 말씀입니다. 부활은 예수님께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고 불신자들을 심판하실 주이심을 확증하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은 마지막 날에 이 세상을 심판하실 것을 작정하셨어요. 심판자는 부활하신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심판하기 이전에 믿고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증거를 주셨어요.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이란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명백한 증거를 인류에게 보여주심으로 예수님을 영접하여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열린 마음만 가지고 있다고 하면은 누구나 인정할 수 있는 명백한 증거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불신 가운데 거한다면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렇듯 예수님의 부활은 인류를 믿음으로 초청하시기 위해서 제시한 하나님의 증거입니다. 부활의 주를 온전히 우리는 붙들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소유하게 하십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자들은 의롭다고 함을 얻게 되어 구원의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구원의 은총은요, 성도들에게 미래에 주어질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소유하게 하는 것이라고 베드로전서 1장 3절에 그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비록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얻는 것은 현재 보이지 않는 것이 같이 보이지만 예수님의 부활로 인해서 성도들이 누리게 된 구원의 은총은 이를 보증합니다. 슬픔이나 고통이 없습니다. 오직 평안과 기쁨만이 있습니다. 가득한 하나님의 나라는 다른 사람의 것이 아니고 오직 우리 성도들의 안식처요, 영원한 안식처요, 행복의 샘터요, 참으로 복되고 아름다운 곳인 것입니다. 그게 다른 사람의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자녀인 하나님의 성도들, 보배롭고 거룩하고 존귀한 성도들의 것이라 이 말입니다. 그것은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하는 모든 성도의 것입니다. 그러기에 성도들은 험악한 세상에서 늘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게 될 것을 확신하고 바라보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성도들은 이 세상에 소망을 두지 않습니다. 좌절하지 않습니다. 오직 승리의 삶을 살아갈 뿐입니다.
성도들은 부활절이 되면은 서로 삶은 달걀을 나눕니다. 이는 달걀이 생명을 품고 있음을 상징하기 때문이라고 여겨집니다. 비록 달걀은 생명을 가진 것처럼 보이지 않지만은 적당한 환경에서 생명을 잉태하여 병아리로 변하게 됩니다. 부활은 이렇듯 생명을 잉태하는 것이고 생명으로 변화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부활은 영생을 확증해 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사망에서 생명으로의 이전을 뜻하는 거예요. 영생의 확증이 되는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의 부활을 상고함으로써 우리는 늘 서로 은혜를 나누고 사랑을 나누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무한한 그 축복을 받으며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 네 번째, 부활은 영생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부활은 사망을 패하는 것이에요. 디모데후서 1장 10절의 말씀. 인류의 조상인 아담과 하와의 타락 이후로 인간을 괴롭혀 온 것은 사망이에요. 사망은 생명을 주신 하나님으로부터 인간을 소외시켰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은 생명이셨어요. 요한복음 14장 6절에 예수님께서 생명이 되신 것은 바로 예수님이 그분 자신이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부활은 생명을 파괴하는 사망을 패하는 것입니다. 사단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사망 권세 아래에 두었다고 기뻐하였겠지만 그것은 자멸을 고하는 장송곡의 전주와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죽은 자 가운데에서 부활하심으로 사망 권세를 파하셨고 이 세상 생명을 파괴하는 사망 권세가 위력을 발하지 못하도록 파괴하셨습니다. 사망의 파멸은 곧 생명에 대한 보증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생명에 대한 보증이에요. 부활은 사망을 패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망의 파멸은 새로운 질서, New World Order, New World Order. 이게 새로운 질서입니다. 곧 생명의 충만함을 약속하는 것입니다. 이 New World Order를, 이 새로운 질서를 이제 사단의 세력들은 그야말로 온갖 핍박과 그야말로 악한 행위를 통해서 성도들을 몰아갈 것입니다. 그들이 말하는 새로운 질서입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의 새로운 질서는 오직 사망을 패한 부활의 능력이고 권세고, 바로 그 능력과 권세와 그 부활의 주님에 의해서 생명의 충만함을 받으며 살아가는 그 약속받은 확실한 약속에 의한 부활의 축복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죽은 나사로의 누이들에게 자신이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선언하셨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에요. 부활과 생명은 불가분의 관계를 맺고 있어요. 부활은 곧 생명이에요. 첫사람 아담으로 인해서 죄가 들어왔어요. 사망이 왕노릇하게 되었어요. 이제는 그리스도 부활로 인하여 생명이 들어왔어요. 사망이 폐하여졌어요. 그 생명의 역사를 시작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제 주님은 이 부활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보증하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모든 사람들은 바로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받고 영생을 얻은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고, 그들은 생명의 보장을 받은 성도들입니다. 영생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보증된 축복입니다. 그래서 이제 끝으로 부활은 새 생명을 얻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셨지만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성도들에게 자신이 구원자 되심을 증거하신 것입니다. 성도들의 영생은 물론 신앙을 보증하신 유일하고도 명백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께 기도합시다. 감사드립시다. 영광을 돌리십시다. 찬양을 돌리십시다. <clears throat> 생명으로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신앙과 영생의 보증이 되어주신 주님 앞에 감사 기도를 드립시다. 우리가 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우리는 늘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간절한 그 은혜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는 끊임없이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부활의 이 아침을 맞이하면서, 이 부활의 이 축복을 맞이하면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감사하고 영광을 돌리는 보배로운 그러한 성도, 부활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과 존귀를 영원 무궁토록 받으시옵소서. 부활절을 맞이하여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린 손길들 주님께서 축복하시고 하늘에 신령한 것과 땅에 풍성하고 기름진 것으로 넘치게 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부활이 백합선교교회의 부활이요, 예수님의 부활이 주의 종들의 부활이요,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 모든 가정과 가족들의 부활이요, 예수님의 부활이 곧 나의 부활이심을 감사해서 드려지는 이 예물을 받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이 마음을 받으시고 한없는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무덤에 머물러 예수 내 구주 새벽 기다렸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둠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헛되이 지키네 예수 내 구주. 헛되이 봉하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둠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거기 못 가두네 예수 내 구주. 우리를 살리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둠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내주 충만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우리 백합선교교회 주의 종들 머리 위에 저들의 가정과 저들의 이제 육신과 저들의 이제 영육간의 강건함 위에 우리 성령님께서 늘 충만함을 베풀어 주시고 늘 함께 동행하여 주시오며 또한 늘 우리와 함께하는 이제 기쁜샘 교회 이주한 목사와 그의 섬기는 교회와 그의 건강과 그들의 가족들의 영육간의 강건함 위에 또한 성장교회 이근성 목사와 그의 섬기는 교회와 가족들 영육간의 강건함 위에 그리고 최승호 목사와 그의 가족들 머리 위에 임승원 목사와 그의 섬기는 교회와 그의 가족들 영육간의 강건함 위에 그리고 다니엘과 그의 가족들 그의 믿음 영육간의 강건함 위에 일본에 있는 이병혜 집사와 그의 섬기는 교회와 그의 가족들 영육간의 강건함 위에 늘 우리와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들 머리 위에 그리고 이 나라 이 민족과 이 나라 모든 그리스도 교회 위에 그리고 이 나라 대통령과 이 나라 모든 관료들 머리 위에 해외에 나가 있는 우리의 성도, 우리의 선교사들과 그들의 가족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